주택시장에 긴장감이 돌고 있습니다. 주택 가격은 여전히 상승세지만 끝물이라는 인식이 많고 곧 가격 둔화 또는 하락을 예측하는 전문가들이 늘고 있습니다. Truly 일리노이 number one real estate team member로 활동하고 있는 realtor 세라 조 씨에게 주택 구입의 전반에 대해 알아봅니다.
어, 팬데믹 이후에 한 한 달가량 네, 어, 조금 마켓이 정지된 것 같았어요. 한 달 정도 지나니까 네, 그 조금씩 마켓이 이제 돌아가기 시작을 하더니 그 통계적으로 보자면 그 한 이 년 동안에 가격이 어, 이십칠 퍼센트 올랐어요. 평시에 비해서. 그리고 negotiation이 안 되고. 그러다, 그러다 보니까 뭐 심지어 어떤 그 매물은 뭐 오퍼가 열여섯 개까지 들어왔다. 이런 이야기도 있었고요. 그래서 거진 진짜 어, 올해 유월, 오월, 유월까지 multiple offer가 들어왔었어요. 네, 그러, 그렇게 저기 마켓이 변해갔었어요.
칠월 십구일 발표에 따르면 유월 중 신규 주택 착공 건수는 구십팔만 이천 채에 그쳤고 이월 대비 십구 퍼센트 감소, 전년 동월 대비로는 십육 퍼센트 줄어든 수치로 급감으로 보기는 어렵지만 주택건설업계가 직전 침체기에 했던 것처럼 몸사리기 전략에 돌입한 것으로 예측됩니다. 주택 착공 감소 현상은 주택 경기가 전환될 때 흔히 나타나는 현상으로 재판매 주택 매물이 증가하기 시작하면 신규 주택 공급이 감소하는데 지금 그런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모기지 이자율 급등과 함께 주택시장 조정은 이미 시작됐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자율 상승으로 주택 구입 비용이 눈덩이처럼 불어나면서 주택 거래 감소가 시작된 것입니다. 삼 점 일 퍼센트 이자율로 오십만 달러를 대출받았을 경우 mortgage payment는 월 약 이천백삼십오 달러였지만 이자율이 오 점 오일 퍼센트대로 오르면 지난해보다 약 칠백 달러가 상승한 이천팔백삼십구 달러에 달하는 mortgage payment를 매달 납부해야 합니다. 올해 초 연방준비제도는 양적 완화 정책을 양적 긴축 정책으로 전환했습니다. 정부 보유 채권을 매각하자마자 십 년 만기 국채금리가 오르기 시작했고 이에 금융시장이 즉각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가장 민감한 반응이 나타난 곳이 바로 주택시장으로 역대 최저였던 모기지 이자율이 반등하자 주택 수요 감소가 바로 나타났습니다. 연방준비제도의 의도대로 팬데믹에 의한 주택시장 과열 현상이 가라앉는 효과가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네, 지금보다는 가격은 지금 이제 federal에서 올라갈 폭등하는 거를 막기 위해서 이자율을 올렸기 때문에 네. 어느 정도 선은 유지하면서 그렇게 갈 것이다. 그 다음에 어, 숏 세일이나 어, foreclosure도 조금씩 나올 것이다. 그전보다는. 네네.
지난 유월 제롬 파월 연방준비제도 의장은 이를 의식한 듯 주택 구입자에게 약간의 재조정이 필요할 것이라는 메시지를 내보내기도 했습니다. 부동산 전문가 사라 조 씨는 팬데믹 이후 마켓이 바뀌었다. 시카고 다운타운의 고액 연봉자들이 재택근무를 하게 되면서 suburb로 나오기 시작해 시카고 다운타운의 집값은 소폭 하락했지만 suburb의 크고 넓은 집은 덤을 주고 사야 할 만큼 확실한 seller market이 됐다고 회상했습니다.
High-rise에 아파트에 많이 사셨잖아요. 콘도에. 그렇게 사시다 보니까 흙을 밟지 못하죠. 근데 굉장히 비싸잖아요, high-rise가. 시카고가 특히, 그죠? 이왕이면 내가 재택근무를 할 것 같으면 내가 이 가격으로 내가 저 suburb에 나가면 정원도 있고 또 뭐 집도 더 넓고 아이들도 뭐 충분히 뛰어놀고 친구들도 더 사귈 안전하게 그런 생각을 하시기 때문에 어, 시카고 자체에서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Suburb로. 가격이 떨어졌습니다. 예, 좋은 캐치십니다.
아울러 주택을 구입하기 전에 준비해야 할 것에 대한 소개와 함께 주택 구입 후 관리, 즉 maintenance와 업그레이드를 지속적으로 하라고 권했습니다.
Pre-approval, 네. 예, 그거로 limit을 찾으시고요. 그 다음에 그 loan officer가 믿을만하고 어, 여러 사람의 그 reference를 받아서 그러면 그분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셔서 그분과 모게이지까지 연결되는 그런 관계를 하시면 좋고요. Reputation이 좋은 브로커를 네, 이제 본인의 어, 이익을 위해서 그렇게 하시고요. 그 다음에 준비를 하셔야 되는 다른 분들이 있어요. Inspector. 혹시 아시는 분이 있으면 미리 준비를 하시고 변호사를 꼭 있으셔야 돼요. 어떤 분들은 그 전에 집을 사고 팔고 하셨어도 어, 예를 들어서 뭐 sell by owner를 하셨다든지 그럴 때 나는 변호사 안 썼는데. 아닙니다. 변호사 꼭 쓰셔서 어, 그 처음부터 끝까지 변호사가 일단 계약이 되고 나면 모든 거를 같이 하기 때문에 브로커나 마찬가지로 그래서 변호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변호사가 소통, 의사소통이 끊임없이 되는 변호사를 어, 선택을 하셔야 되고요. 타이틀 회사도 변호사 사무실에서 믿고 예, 잘 타이틀을 서치를 하고 모든 것이 손님에게 어, 유리한 그런 예, 타이틀 회사를 정해서 closing까지 다. 왜냐하면 타이틀 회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타이틀 회사가 이 집을 사는 집에 타이틀이 clear한가, clean한가, 여기에 무슨 뭐 은행에 빚이 걸려 있지 않나, 뭐 lien이 걸려 있지 않나, 뭐 mechanical lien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lien이 걸려 있을 수 있어요. 근데 그거를 이 어, 변호사와 타이틀 회사가 한 팀이 돼서 다 서치를 해주거든요. 근데 만약에 lien이 걸려 있던 거를 이 타이틀 회사나 변호사가 모르고 집을 팔았다. 그런 일은 절대 없을 거예요. 그렇지만 만에 하나 그런 일이 있었다면 누가 누구를 고소할 수 있느냐? 타이틀 회사예요.
그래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그거를 좀 이렇게 기억을 하고 계시면 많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우리 한국 분들은 집이 이게 항상 이제 파실 때 보면 집이 굉장히 깨끗해요. 진짜 뭐 두말할 나위 없는데 어, 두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maintenance와 예, 업데이트는 두 가지 틀린 거라고. 네. 왜냐하면 maintenance는 wear and tear, 세월이 지나가면서 낡고 닳은 거를 예를 들어서 뭐 hot water heater가 지금 오래됐어요. 십 년 됐어요. 뭐 십삼 년 됐어요. 그러면 막 이렇게 녹이 슬고 막 그러잖아요. 그걸 바꿔주는 거는 업그레이드가 아니라 그건 maintenance. 그다음에 지붕도 예를 들어서 슬레이트 지붕이 돼 있다가 지금 뭐 wood chip으로 하신다든지 그럼 그건 업그레이드예요. 그래서 그 두 가지가 틀리거든요. 그 그거를 명심을 하시고 집은 항상 maintenance를 하시면서 수리를 보수를 하시면서 어 그다음에 가끔 가다가 예, 그 이제 에이전트들하고 연락하시면서 어 내가 여기 업그레이드를 하면 내가 뭐 한 근데 이제 집을 파시려면 미리 계획을 하세요. 내가 집을 팔 건데 지금 뭐 해? 그러면 팔기 위해서 업그레이드를 하시기 때문에 돈은 들어가고 enjoy는 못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계획을 파실 계획이 있으시면 멀리 잡아서 예를 들면 뭐 한 삼 년, 오 년이면 내가 팔 건데 이걸 어떻게 할까 이렇게 의논을 하셔서 업그레이드를 어, 그때에 팔면 조금 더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리고 사시면서 조금 더 즐기시면서 enjoy 하시면서 그거를 돈 들어가잖아요. 돈 들어간 만큼 즐기셔야지. 그거를 말씀드리고 싶어요.
주택 구입 시 재산세 부분도 변호사와 함께 꼼꼼히 챙기고 재산세가 너무 높을 경우 재조정 신청도 하라고 덧붙였습니다. 인터넷 사이트를 통해 주택 구매 정보가 흐르고 있는 점이 오히려 반갑다는 사라조 리얼터는 업데이트가 가장 빠른 리얼터닷컴을 보라고 추천했습니다.
저는 집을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바이어를 사, 집을 사드렸어요. 그러니까 너무 행복해. 근데 세라, 나 뭐 이런 거 이런 거 좀 고치면 좋겠어. 그러면 이제 오케이. 그럼 내가 이제 그 ex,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exclusive 그 general contractor가 있으니까 그분을 소개를 하는데 내가 굉장히 많이 involve를 해요. 돈을 주고받고 하는 거는 두 분이 알아서 하지만 그 일의 quality라든지 이런 거는 제가 아무리 바빠도 일주일에 한두 번씩은 꼭 가서 그러니까 사 그러니까 집, 집을 팔고 난 이후에 애프터 서비스라고 하시나? 그 그것까지 제가 해드리거든요. 네. 그래서 어, 그 다음에 꼭 말씀드리는 거는 어, 내가 싫어도 내가 미워도 <laughs> 나랑 계속 contact을 하자. 그래서 만약에 집을 고치고 싶을 경우에는 연락을 해라. 내가 세라 나 부엌 고치고 싶어. 그러면 아, 그래요? 그럼 내가 가볼게요. 그러면 나는 우리는 브로커를 이제 다른 분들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아마. 근데 우리는 계속 그 패션 매거진이랑 그 인테리어, 예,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인테리어 그 어, 클래스를 했어요.
집을 보니까.
예, whole 그 세션을 했어요.
음흠. 예.
그래서 왜냐하면 색깔 대비라든지 뭐 furniture, 집을 방이 작을 때 어떻게 하면 커 보이나, 클 때 어떻게 좀 작고 이렇게 아담하게 보이게 하나, 이런 거를 손님들한테 다 어드바이스를 해주고 웬만한 스테이징은 저희들이 다 해요.
예. 어. 그럼요. 어. 아하.
제가 다 해요. 그러다 보니까 그걸 알아야 하거든.
네.
그리고 손님한테 색깔 페인트 할 때도 색깔 suggest 할 때도 어떤 게 지금은 유행이고 어, 지금 유행이라 할지라도 어 이건 하지 마세요. 이건 나중에 집을 팔 때 너무 힘이 듭니다. 그러니까 이런 걸 하지 마세요. 이렇게 내가 조언을 드리기 때문에 우리는 프론트 라인이잖아.
네네.
예, 직접 그걸 변화를 보기 때문에 한국 분뿐만이 아니라 내 모든 손님을 어, 집을 보여준다든지 집을 list를 해서 팔 때 내 집을 팔고 내가 내 집을 산다라는 생각으로 예, 그렇게 도와드리고 있고요.
물가의 인플레이션 그리고 모기지 이자율은 높아지는 현 상황에서 주택을 구입해도 되냐고 묻는 고객들을 향해 주택은 삶을 살아가기 위한 기초수단으로 가장 필요한 때에 감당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는 구매하라고 조언했습니다. 윈티비 뉴스 정혜경입니다.